안녕하십니까. 부동산 전월세 플랫폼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것은 복현 오거리 인근에 있는 장미 아파트입니다. 어, 이렇게 아주 아담한 단지에 예, 어, 주차 공간이 또 구성되어 있고, 지금 여기 오 층에 왔는데 이렇게 복현 오거리 쪽으로 굉장히 넓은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정남향 방향입니다. 뒤로 돌아보시면 이렇게 그 아주 넓게 어떤 개방적인 느낌이 드는 곳이고, 오른쪽으로 욕실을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예. 방 사이즈들이 큼지막하게 어, 넉넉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고, 또 방 자체가 이렇게 남향으로 구성된 곳입니다. 예, 그리고 이 방 특징은 그 뒤에 주방하고 분리된 거실 공간을 통해서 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장미 아파트 검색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기 보일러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